Let's go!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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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빠바빠바 빠바빠바. 어, 안 들어오셔. 두 분.
오, 두 분.
안녕하세요, 두 분.
두 분 안녕하세요. 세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 분 안녕하세요. 좋은 저녁입니다.
굿저녁. 네 분 들어오셨고요.
네 분 안녕하세요.
지금 다들 많이 안 들어오시는데?
많이 놀라셨죠?
열한 분 들어오셨습니다.
많이 놀라셨죠? 점점 올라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거 요건 몰랐지.
안녕하세요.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인사드릴까요? 둘, 셋. Let's begin 유엔비. 안녕하세요, 유엔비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네, 케이비에스 유희열 선배님의 스케치북 첫 데뷔 무대를 성공적으로 잘 마쳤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저 얼굴 가려요.
아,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아, 그냥 가려요.
알겠어요. 좋았어요, 오늘.
아, 진짜.
<laughs> 자, 오늘 한 명씩 그러면 소감을.
어, 소감 스포 아닌가요?
아, 그런, 그러니까
소감 스포여서 안 돼요.
저는, 저는 기분, 기분.
기분, 기분.
기분도 스포여서 안 돼요.
그러면 감각.
네.
감각이요? 저 지금 너무 어, 채팅을 좀 읽을게요.
어떤 지금 감각?
저는 저는 소통 요정이었기 때문에 음 누가 요정이라 붙여줘서 요정이라 했는데
그래요.
천사죠.
형 천사 아니에요?
대원아, 네?
날개? 날개?
날개, 날개, 날개 잃어버린 천사입니다.
어, 날개 잃어버린 천사.
네, 러브 완전 좋다. 유, 아, 영어 유찬아 안 보여. 안녕하세요. 와, 이거 팬분들께서 어, 이천사백 분.
어, 벌써?
벌써!
아, 벌써!
벌써 한테 오만 칠천 개!
이 지금 늦은 시간에!
에!
감사합니다!
와, 대단하다.
녹화한 줄 알았어.
보고 싶어요. 오빠 손 흔들어, 다 같이 손 흔들어 주세요.
아!
아! 와, 진짜 벌써 이 삼천 분!
그러긴 해 사실.
저희 돌아가면서 감각 얘기해요.
삼천 분!
저 말고.
네. 아니 진짜 너해 너해 너 하고 와야 돼.
자, 뒤에.
한번 이래 돌아야 그래.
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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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네.
네, 감각 정말 저희가 성공적으로 마쳤는데요. 너무 설렜습니다. 본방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봐봐, 봐봐, 봐봐!
뒤에죠 여기.
저희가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자, 맨 앞줄에서 맨 뒷줄까지 왔어요.
맏형과 막내.
네, 어, 또 머리살이 또 이렇게 지금 망가졌는데 여러분 정말 오늘 저희의 어, 유엔비 보이후드 앨범의 첫 데뷔 무대를 저희가 치르고 왔어요.
아이고. 맞아.
정말 여러분들의 큰 사랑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어, 설 수도 없었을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진짜 제가 또 스케치북에서 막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 많이 봤는데 진짜 꼭 서고 싶은 무대였었거든요.
그죠, 그죠, 맞아요.
진짜 대, 뭔가 대박.
그리고 또 스케치북 하면은 정말 그 뮤지션 분들께서는 꼭 쓰고 싶은 무대 중에 하나로 꼭 뽑히는 그런 방송인데 저희가 그 무대를 통해서 데뷔를 하게 됐어요.
<laughs> 네. 네. 와.
자, 정말 박수 한번 줍시다!
감사합니다. 와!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 덕분이세요.
감사합니다.
자, 자 바로 옆에 천이 천이 천이.
따단.
네, 오늘 어, 유엔비의 첫 데뷔 무대를 가지게 되었는데 진짜 뭐 의진이 형이 한 말처럼 팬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고 가능하게 되어서 네, 진짜 팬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진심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열한 시 십일 분. 그쵸, 그쵸.
그리고 항상 어, 저희 아홉 명 그리고 저희 개개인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 진짜 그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그런 아홉 명이 될 수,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둘, 오케이.
아, 예.
일단 저희가 오늘 어, 성공적으로 잘 마쳤어요.
네. 저 오늘의 기분을 표정으로 저희는 보여드릴까요?
네. 네네.
제가 요즘 연습하고 있는 마르코 형 표정을, 표정 연습을 마르코 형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한번 해볼까요?
네.
바로 삼 단계 갈까요?
네, 일, 이, 삼, 이렇게.
일, 이, 삼 단계, 일 단계.
자, 일, 음, 이, 삼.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게 저희 기분인 것 같아요. 한순간에 이제. 네.
저희는 항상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저녁밥 뭐, 뭐 드셨나요?
저녁밥 드셨어요?
열한 시인데 미안합니다. <laughs>
네, 이제 준이한테 넘겨요.
네, 저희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준이에요. 어, 먼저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이렇게 유스케 녹화 잘 맞추고 왔습니다. 와!
와!
하지 마세요.
네.
<laughs> 그리고 사월 칠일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재밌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저희 팬들의 활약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월 칠일 날 여섯 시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꼭 해주세요.
오, 오, 우리 유엔비 공식 쾌남.
화력! 네, 활약 기대할게요, 여러분.
어.
여기 앞에도 리더님.
고리, 고리오스입니다. 아, 네. 드디어 다시 돌아왔네요, 여러분. 아, 여러분 정말 멤버들 정말 고생, 고생 많으셨고, 저희가 오늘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도록 해주신 어, 제작진 여러분, 그다음에 그다음에 관계자, 스태프분 모든 여러분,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저희 이제 앞으로도 더 많이 활동할 수 있고, 계속 지금 스케줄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 자주자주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또 tracklist 다 올라갔어요. 앨범, 보이후드 앨범 대원이랑 저 그리고 멤버들 전체의 참여가 들어간 자작곡이 두 곡이나 있으니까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네, 곧 나올 앨범 많이 스트리밍 해주시고 들어주셔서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저희 네, 저희
네, 꼭 들어주세요.
많이
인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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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요.
함께해요.
언제나 영원히.
영원히.
청춘은 바로 지금!
지금.
네, 여러분, 그리고 자 이제 정리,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자 이제 마무리 제가 인사할게요.
네.
그리고 지금 밖에 비가 와요, 여러분.
와우.
그렇기 때문에 어, 귀가하시는 분들은 우산 꼭 챙기시고, 그 다음에 내일은 아마 비가 왔으니까 아마 추울 거예요. 그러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네, 하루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와주신 분들, 앞으로 또 볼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고, 앞으로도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매일매일 사랑해요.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지 말라고요, 진짜.
네, 네 여러분 유엔비도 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와!
고생했습니다.
감사해요.
고마워요.
안녕.
사랑합니다. 오.
아, 그리고 오늘 새벽 한 시 십 분에 Only One 티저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와, 얼마 안 남았어요.
와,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
Nice! Nice!
자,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와주신, 아 이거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빠빠이. 지금까지
UNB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only one이에요.
Nice!
아 진짜 하지 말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하지 말라고. 왜 자꾸 다 가리냐고.
빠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지금 여러분 진짜 끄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
잘 자요. 아니, 자면 안 되고 티저 보세요.
<laughs> 안녕. 나 내가 끌까?
안녕.
그렇지.
갈게요.
티저 봐야지.
빠빠이.